자, 유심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해야지 이 카메라에 꽂았을 때 정상적으로 되겠죠. 유심이 비정상적이면 핸드폰에 꽂아도 핸드폰이 안 돼요. 데이터를 쓸 수가 없어요. 유심 문제인데 카메라 문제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자, 제품을 구매하시면 말이죠. 뒷면에 보면 여기에 IMEI 번호라는 게 있어요. 이 번호가 이 통신사 유심하고 마저 떨어져야 돼요. 예전에는 유심 발급받으면 여기도 꽂고 저기도 꽂고 할 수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법이 바뀌었어요. 요즘 뭐 통신사 해킹 당해갖고 뭐 SK든 KT든 뭐 난리가 났었잖아요. 그래서 방침이 이 기계에다 꽂은 거는 이 기계만 인식하게 해놓고 이걸 빼갖고 다른 기계에 꽂으면 안 되게끔 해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제품을 먼저 받으시고 IMEI 번호를 사진을 찍어서 SK든 KT든 대리점에 가시면 돼요. 내 핸드폰에 데이터 쓰는 걸 나눠 쓰기 하시면 되거든요. 발급 받을 때, 자, 태블릿 PC용은 절대 안 됩니다. 이 유심을 개통할 때 모바일용으로 요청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쪽에서 요청을 하는 게 IMEI 번호를 물어볼 거예요. 그러면 사진 찍어간 IMEI 번호를 보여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개통이 되죠? 그러면 그걸 바로 꽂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여기서 문제는 LG U 플러스예요. 이 카메라 LG U 플러스 쓸 수 있어요. 다만 LG U 플러스는 데이터 나눠쓰기 제도가 태블릿 PC용밖에 안 돼요. 모바일용은 없어요. 만약에 LG U 플러스 유심을 꽂아야 된다 했을 때는 핸드폰 처음에 개통하듯이 요금을 가입을 해서 개통해서 그걸 꽂을 수밖에 없어요. LG U 플러스는 사실 여기서 적용하기가 어려운 거죠. 그럴 바에는 알뜰폰 유심을 개통하는 게 낫죠. 두 번째 방법, 알뜰폰이 있어요. 네이버에서 T 플러스 딱 검색하면은 플러스 모바일이라고, 모바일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먼저 하세요. 유심 구매라고 있어요. 자, 여러분들이 KT를 쓰든 LG U 플러스를 쓰든 상관없어요. 유심을 구매를 하세요. 집으로 이 유심이 와요. 그 유심의 번호가 있어요. 거기에 플러스 그 모바일 웹사이트에서 요금제 가입을 하는 거예요. 그게 매번 프로모션이 바뀌어요. 6기가짜리가 평생 월 1,900원이에요. 6기가면은 하루에 뭐 10번, 20번 잠깐 잠깐 들여다본다. 충분히 쓰세요. 그러니까 알뜰폰에서 구매를 해서 여기서 꽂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어요. 두 가지 방법. 세 번째는 개인 앞으로 할 때는 자기 명의로 돼 있는 거는 핸드폰 제외하고 두 개까지 발급받을 수 있어요. 데이터 나눠쓰기로. 자, 법인 같은 경우에는 많이 필요하죠. 뭐 10개, 20개 필요하죠. 그랬을 때는 이 유심을 발급받을 수가 없어요. 법인은 데이터 나눠쓰기가 없습니다. 법인 폰을 이 요금제 가입을 하면 상당히 비싸요. 그래서 법인회사 같은 경우에는 로보뷰 전용 유심이 있거든요. 자, 로보뷰 전용 유심은 월 부가세 포함해서 42,000원이에요. 비싸죠? 그런데 데이터가 무제한이에요. 근데 이 카메라 전용이에요. 로보뷰 S4에 적용을 한다든지 S11에 적용한다든지 LTE 공유기는 적용이 안 됩니다. 고객님께서 준비하셔야 돼요, 이 유심을. 저희 전용 유심이 있는 데는 또 어디밖에 없다? 저희 로보뷰밖에 없습니다. 저희 로보뷰는 통신 그 사업자가 가입이 다 돼 있고 우리나라에서 SKT, KT, LG 빼놓고는 통신 사업자 저희밖에 없어요.